저는 오늘 의정부시의 취약계층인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돌봄 체계가 과연 실효성 있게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는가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 전국적으로 시행 예정인 통합돌봄에 관해 의정부시는 어떠한 대비를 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봅니다. 근본 시장님의 시정연설문을 통해 전국 시군구 중 육십일 퍼센트라는 사회복지 예산 비용으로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는 의정부시가 공통적인 사회보장 제도를 뛰어넘어 모두가 돌보는 의정부형 복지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그의 일환으로 우리 시는 이천이십삼 년 복지사업혁신 민간 워킹그룹 운영을 통해 의정부시만의 복지 브랜드인 모두의 돌봄을 만들고 서로가 서로를 살피는 복지 안정망 구축을 목표로 하였습니다. 현재 의정부시의 육십오 세 이상 노령 인구는 인구의 십팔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